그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일을 한 다음에 오다 노부나가는 죽었잖아요. 그래서 오다 노부나가가 죽고 그 밑에 가신이었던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을 이제 통일시켜서 완성을 하는데, 하고서 이제 자기가 통일한 지역, 옛날 진시황처럼 이렇게 돌아보는데 나가사키 이런 데를 갔더니 예수 애들이 자기들 깃발 꽂고 여기 자기 땅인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서 아, 이거 가만히 냅뒀다가는 내가 이용을 당해서 일본을 그냥 전란으로 해서 그냥 박살만 내고 결국 열매는 쟤네들이 먹겠구나라는 걸 알면서 그 다음에 내렸던 게 바로 여기 보면은 바테렝 추방령입니다. 바테렝 추방령이라는 게 뭐냐면은 일본 땅에서 모든 선교사들을 다 추방시키고 선교활동 금지를 시킨 거예요. 이유는 뭐다? 종교 탄압 아닙니다. 얘네들이 일본에서 무기 팔아먹는 무기 비즈니스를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백 년의 내전을 거쳐서 통일한 일본이 다시 서양 선교사들에 의해서 전쟁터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철저하게 금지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하느냐? 전국시대 때 있었던 개종된 기독교 신자들, 물론 여기서 카톨릭이죠. 이 사람들이 골칫덩어리였어요. 왜? 이 사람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서 조총이 수입되었다고. 중앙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게 독자적으로 조총이 수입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위, 이거 나중에 이거 문제 생겨요. 예, 국가가 다시 한번 내란에 빠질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을 조선 출병이란 명목으로 다 바깥으로 끄집어낸 거예요. 전국시대 이후에 농공행상을 하는 과정 속에서 모든 사람에게 상을 줄 수도 없고, 그 다음 패전한 그 각 제후들의 많은 군대들이 있는데 이 군대 그냥 냅두면 골칫덩어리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야? 조선 점령하면 좋고 점령 못해도 나가서 죽어버리면 더 좋은 거예요. 어쨌든 골칫거리 없애는 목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임진왜란이라는 게 무슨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무슨 뭐 우리나라에서 얘기할 때는 뭐 욕심쟁이에 뭐 대국에 대한 뭐 어쩌저쩌간데 틀린 말은 아닌데 실질적으로 내부적으로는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뭘 합니까? 일본에선 선교 활동하지 마. 대신에 조선에서는 해도 돼. 어, 거기 점령하면 거기서 해. 이런 식으로 바꾼다고요. 그러면서 그 일본 내에 있었던 기리사단, 즉 그 카톨릭 군대였던 소서행장, 고니시 유키나카의 군대를 비롯한 이 많은 카톨릭 군대들을 전부 다 조선으로 보냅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카톨릭가의 첫 조우예요. 우리나라 임진왜란은 결국 누구 때문에 일어나냐? 바티칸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바티칸이 유럽에서 신교와 구교가 싸우는 과정 속에서 자국의, 그러니까 자신의 카톨릭을 유럽의 주요 종교가 되게 하고 교황이 전 유럽의 왕들을 쥐락펴락하면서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군 자금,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남의 나라에서 전쟁을 일으킨 거란 말이에요. 그거 중에 하나가 전국시대, 또 하나가 임진왜란이에요. 그거 외에도 또 오늘날 국제정치에 보면 일어나는 많은 정, 전쟁들 다 누가 개입됐어요? 얘네들.
얘네들 개입돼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십자가 나오죠? 소서행장입니다. 예? 임진왜란. 우리나라 임진왜란의 배경이 이게 있는 거예요. 예. 서양에서 왜 대항해 시대, 왜 신대륙 발견이 일어났습니까? 유럽 내에서 구교와 신교 간에 지들끼리 종교전쟁을 한데 돈이 필요한데 오스만 제국이 지중해를 장악해갖고 중국이나 인도로 가는 실크로드 무역이 막혔거든. 그래서 새로운 항로 찾다가 신대륙 발견한 거 아닙니까? 유럽 내에 종교전쟁이에요. 그 종교전쟁의 해결책으로서 일어난 게 신대륙 그거였고, 신대륙 발견 이후엔 뭐가 됩니까? 식민지 역사의 시작이 된 거라고. 그리고 그러한 식민지 쟁탈전의 희생으로서 한국과 일본이 내란 상태에 빠졌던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어, 이번에 역사왜곡 방지법이라는 걸 만든다고 하는데 이러한 말을 하면은 과연 정부에서 저 같은 사람을 탄압할지 할지는 두고 보겠습니다. 하나, 제가 바라보는 이 관점은 저는 결코 틀리지 않다고 봐요. 어떻게 보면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서양 세력에 의해서 희생당한 전쟁입니다, 이거는. 근데 우리는 그저 반일 감정, 한국에서 혐한으로만 몰고 가려 하죠. 좀 그림을 크게 봐야 된다고 봐요. 검은배 사건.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도쿠가와 막부가 그렇게 해서 한 삼백 년 정도를 억제를 했으나 결국 무너집니다. 무너질 때 어디로부터 무너집니까? 사조 동맹, 사츠마번과 초슈번의 동맹에서 무너집니다. 사츠마번에 갖고 있던 그 항구가 어디입니까? 나가사키입니다. 나가사키가 도쿠가와 시대 때에도 유일하게 개방되어 있던 항구였어요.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나가사키 가서 예수회 보고 깜짝 놀라고 아까 했던 바텐 추방령을 내렸거든요. 따라서 나가사키를 통해서 들어오는 서양 선교사, 선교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교사를 통해 들어오는 무기가 중요한 거예요. 무기. 이 무기에 대한 통제를 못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사조 동맹이 되고 나서 나가사키를 통해 가지고 대량의 서양의 신식 무기가 들어옵니다. 이 무기 때문에 도쿠가와 막부의 사무라이들이 이기지를 못한 거예요. 신형 무기 앞에서는 칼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예. 그래서 검은배 사건이 일어났는데 일본 도쿠가와 막부도 저 당시에 알았어요. 야, 이건 이길 수 없는 전쟁이다. 그래가지고 말은 아름답지만 가나가와 조약이라 그래서 미일 화친 수호 통상 조약이라는 걸 맺습니다. 여러분, 그 일본이랑 한국이 그 운요 사건 일어난 다음 강화도 조약 맺을 때 그거 불평등 조약이라 그러죠? 일본도 미국과 불평등 조약 맺고 시작했습니다. 여건은 똑같았어요. 여건은 똑같았어.
그러나 일본은 불평등 조약 속에서 부국강병을 성공했고 조선은 불평등 조약을 극복하지 못하고 니탄 내탄 신세한탄하다가 무너져버린 케이스예요. 자, 어떻게 무너졌느냐? 이거 나비부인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푸시킨의 나비부인? 이거 절대 아름다운 오페라 아닙니다. 이 오페라의 배경이 뭔지 아세요? 저렇게 가나가야 조약을 맺고 들어왔던 미국의 해군 장교들이 일본 <laughs> 여자들을 겁탈하고 다녔어요. 옛날 때. 그 얘기가 이거예요. 이거. 이 사람 부인 있었잖아요. 애도 있고. 일본 가가지고 심심하니까 일본 여자 데리고 산 거예요. 애까지 만들고. 그래서 그거 어떻게 나중에 나몰라라고 떠나살 거 아닙니까? 이걸 백인 입장에서 아름답게 묘사한 게 나비 부인이지. 응? 우리 동양 입장에서 뭐예요? 이거 완전히 갑질 아니에요. 이것도 이런 갑질도 없잖아. 근데 서양인들이 이런 걸 보면서 뭐 아름다운 러브 스토리, 아, 욕이 날 뻔했네요. 어쨌든 간에 이런 거를 하는데 정말 난 이거 나비부인 볼 때마다 황당하거든요. 저게 로만스야? 이런 거거든요. 이건 로맨스가 아니에요. 예. 그러나 어쨌든 백인들 입장에서는 아주 낭만적으로 보고 이렇게 묘사를 막 하죠. 아, 진짜 이 가끔씩 서양 애들 이런 거 만드는 걸 보면은 어, 화가 치밀 때가 있습니다. 어쨌든 일본은 이 정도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강화도 조약을 맺던 당시에 일본은 조선한테 그렇게 했느냐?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일본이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본이 근대화 과정은 절대 쉽지 않았다. 그리고 일본의 근대화를 원한 나라도 없었다. 그러나 어쨌든 일본 뚫고 나갔고 우린 그 당시에 못 뚫고 나갔답니다. 이게 중요해요. 제가 바라보는 건 뭐냐? 과거의 역사의 실패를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데 우린 자꾸 덮고 미화시키려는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같은 실수 또 반복하니까. 자, 메이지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메이지 혁명 중요하죠? 저는 메이지 혁명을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운동권 출신들이 메이지 혁명만 나왔다면 뭐 제국주의라는 등 뭐 친일파라는 등 온갖 소리 다 하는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저 당시에 저 당시에 메이지 혁명은 서양에서도 칭찬했어요. 서양에서도. 무슨 말이냐? 서양인들이 그 당시에 세계를 지배했잖아요. 근데 쟤들 관점에서 뭐냐? 야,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원숭이들도 우리 백인과 같은 문명 국가를 만들 수 있구나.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일본이네. 칭찬받았어요. 진짜 웃긴 일, 이거 어이없는 일인데.